안녕하세요, 김래일입니다. 김래일의 심즈 실험실. 오늘 심즈 실험실의 주제는 바로 친자식과 입양한 자식 사이에 차이가 있을까? 오늘의 실험을 위해서 아빠심과 아이심, 혈연으로 이어져 있는 두 심을 한번 준비해봤고요. 이 상태에서 한 명을 추가로 입양을 해줄 건데요. 일단 입양하기 전에 이 부녀 사이의 관계는 어떤지 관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친딸이가 혼자 인형놀이를 하고 있는데 아버님 여기 와서 좀 같이 놀아주죠. 아버님이 같이 해주시면 사회성, 사교성 이런 게 더 잘 발달될 수 있지 않겠습니까? 아버님 애가 지금 인스턴트 이거 먹으려고 하는데요. 밥 좀 차려주시죠. 기다려봐 친딸아. 여기 앉아있어봐. 그런 거 먹지 말고 제대로 된 밥을 먹어야지. 저녁을 차려줍시다. 버마 사모사 수프. 어떤 요리인지 먹어본 적은 없지만 이름이 뭔가 건강하고 영양분이 많을 것 같은 그런 요리. 안 기다리고 그냥 완두콩을 먹어버리네. 아니 <laughs> 애 준다니까 못 믿어? 아빠 못 믿냐고. 왜 금방 만들었는데 버마 사모사 수프. 다양한 채소나 고기로 향긋하게 속을 채운 튀김. 만두 수프 같은 거네. 만두국! 이거 뭐야?
안녕 아빠, 방금 DNA 테스트를 해봤는데 우리가 헤어진 친척이 100% 맞다고 나왔어요. 그래서 말인데 내가 며칠 동안 시내에 있게 되었답니다. 혹시 당신의 집에서 신세를 져도 될까요?
혼외자가 있는 것 같은데요? 내가 모르는 나의 자식이 전화하는 이런 이벤트도 있었어? <laughs>
상황 설명. 김내일은 심 이름을 아빠로 해놓은 걸 까먹고 진짜 아빠라고 불렀다고 착각하여 전화온 사촌 심을 자식으로 착각하게 되고 마는데.
아버님 되게 젊은 시절에 질풍노도의 삶을 좀 사셨나봐요. 이러면 친딸 대 바람펴서 낳은 딸 대 입양한 딸? 아, 근데 뭐 얘는 딸이 아닐 수도 있죠. 너무 궁금하니까 바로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녀석이야? 명성일씨? 당신이 김아빠씨 자식이라고요? 그럴 리가 없을 것 같은데. <laughs> 김아빠씨가 말도 안 되게 15살쯤에 애가 생겼고 김아빠씨는 엄청나게 동안이고 이 아들내미가 엄청난 노안이다 라고 해야 이게 성립이 될까 말까 하는데 이거 이 녀석이 수염 때문에 그렇지 사실은 18살 정도인 거지? 그래, 성일아 반갑다. 혹시 엄마가 누구지? 엄마 이름을 물어봐도 될까? 그래 아들. 아유 뭐 반지가 많네. 집이 좀 사니? 우리 친딸이도 인사하러 오라고 해야겠어요. 친딸아, 오빠야. 너도 모르고 있었겠지만 나도 모르고 있었어. 우리 성일이 뭐 낯가리는 것도 없고 집에 오자마자 바로 팩에다가 목욕. 그래, 성일이가 노안이 좀 고민이 됐나봐요. 그래서 좀 이렇게 열심히 관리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성일이가 우리 아들내미가 맞는 것 같아요. 이렇게 자연스럽게 침대에 <laughs> 들어와서 아빠랑 같이 자고 있는 모습을 보니까 너도 그리고 잘 때 안경 끼는구나. 아빠랑 똑 닮았네. 그 점은. <laughs> 이거는 연습한다고 잠버릇까지 어떻게 똑같이 따라할 수 있겠습니까? 이게 성일이가 친아들이라는 확실한 증거입니다. 성일이랑 친딸이랑 사이좋게 아침밥을 먹고 있는 모습이고요. 둘 다 매운 거 못 먹는 것도 닮았다. 그죠? 방금 밥 먹지 않았냐? 이걸 또 먹어? 아빠 일어났다. 아빠 sweet하네. 성일이만 밥 먹고 있으니까 친딸이는 밥 안 먹은 줄 알고 이거 꺼내줬어.
새로운 성격 특성. 아빠는 최근에 가족과 보내는 시간을 즐기고 있습니다. 그에게는 가족과 유대감을 강화하는 것이 아주 중요해졌습니다.
이 변화를 받아들일까요? 가족 중심적.
아무래도 원래 같이 살고 있는 딸 말고 새로운 몰랐던 아들까지 생겼으니까 좀 더 책임감이 커지고 있는 중인 거 아닐까요? 친딸은 초등학생이라서 학교에 간 상황이고요. 갑작스럽게 숨겨진 자식의 등장이 있었지만 우리의 원래 주제였던 입양아와 친자식 사이에 차이가 있는지 이걸 진행해주기 위해서 아이를 한 명 입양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입양 기간에 전화를 해주도록 하겠고요. 그러면 이렇게 우리가 입양할 아이를 직접 선택을 할 수가 있게 되고요. 좀 더 정확하게 비교를 하려면 친딸과 똑같은 나이대인 초등학생이 좋을 것 같거든요. 그래서 저는 현지를 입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현지와 같이 살게 되었는데요. 그런데 이 녀석 특성이 야비함인데요? 조금 당황스럽네요. 그리고 현지가 지금 하고 싶은 건 정 만들기? 아, 지금 마음에 좀 미움, 분노, 증오 이런 게 가득 차 있는 상태인 것 같은데 우리가 사랑의 힘으로 현지가 이 집에서 적응을 잘 하다 보면은 마음의 여유가 생기게 되지 않을까요? 예, 아직 어리기 때문에 현지에게는 무한한 가능성이 있다고 봅니다. 역시 현지 오자마자 인형의 집에 관심을 보이고 있는데요. <laughs> 아니 잠깐만요! 잠깐만 현지야! 그거는 발로 차는 게 아니야! 최근에 행동을 훈육을 해야겠습니다. 엄격하게, 단단히, 조용하게. 아, 근데 또 오늘 처음으로 이 집에 입양 왔는데 또 엄격하게 하는 거는 적응을 잘 못할 것 같아. 저 사람 무서운 사람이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을 것 같아. 그래서 조용하게 타이르고 넘어가죠. 이거는. 인형의 집을 부수지 말라고 부탁하기. 너도 이거 가지고 재밌게 놀 수 있을 거야, 현지야. 그러니까 부수면 안 된다. 알겠지?
시사하는 바가 크군요. 현지는 아빠와의 대화가 즐거웠습니다. 특히 많은 생각을 불러일으키는 진지한 주제에 대해 이야기를 나눈 것이 좋았습니다. 좋은 대화는 일단 마음이 맞으면 아주 훌륭한 대화로 발전합니다. 현지가 깊은 생각을 좋아한다고 해도 될까요?
뭐야, 말 한 방에 이렇게 바로 피드백이 온다고? 좀 보람찬데요, 이거는? 그래, 현지가 반성했으니까 아빠가 이거 고쳐줄게. 아, 맞다. 그리고 현지야, 여기 인사해. 성일이 오빠야. 성일이랑 현지가 약간 급발진 행동할 수 있어. 지금처럼 말이야. 현지 또 훈육 한번 들어가야겠는데? 못되게 굴지 말라고 부탁하기. 현지야, 제발 그러지 말아다오. 이딴 집에 입양 오고 싶지 않았다고? 새로운 가족 관계성, 삐걱거림? 현지 육아 쉽지 않네요. 난이도가 좀 높아요. 도와주세요, 오은영 선생님. 이거 어쩌면 좋죠? 화가 날 때 그렇게 다른 사람들한테 나쁜 말을 하면 나중에 현지도 슬플 거야. 내가 왜 그런 말을 했지? 하면서. 현지는 그런 사람이 아니잖아? 껴안아주자. 현지야, 사랑해. 현지한테 이거 가르쳐줘야 돼. 미안합니다라는 말 가르치기. 미안하지만 너무 지루해요. 미안하다고 말하는 것을 배웠기 때문에. 뭐 그 정도는 아니잖아. 몇 분 안 했잖아. 인터넷 게시판 도배하지 말고. 그래 얘들아, 여기 앉아봐. 친딸아, 여기 이제 오늘부터 우리랑 같이 살게 된 현지야, 현지.
성일이랑 친딸이랑 현지 우리 모두 이제 한 가족인 거야. 친딸아, 현지야, 잘 갔다 오고 애들이랑 사이좋게 지내고 선생님 말 잘 듣고 나쁘게 구는 애 있으면은 바로바로 말하고 꼭 키스하고 말 거예요. 현지가 다른 애들에게 입맞춤하려고 점심시간 내내 쫓아다녔습니다. 현지가 애정 표현이 많은 애라서 그래요. 선생님 이해 부탁드립니다. 제가 집에서 단단히 말하도록 하겠습니다. 성일이도 아직 애네요. 다 큰 줄 알았는데 튜브를 꿰야지만 수영할 수 있구나. 성일아, 네가 아무리 수염이 나고 코를 뚫어도 넌 아빠의 영원한 아기야. 우리 아기. 학교에서 친딸이랑 현지가 돌아왔는데 친딸이는 오자마자 바로 숙제를 하는, 시키지도 않았는데 정말 모범적인 습관을 가지고 있네요. 어떻게 초등학생이 이럴 수 있지? 뭐 현지는 즐겁게 인형놀이를 하고 있습니다만 괜찮아요. 지나친 스트레스 주지 맙시다. 각자 잘하고 좋아하는 게 다른 거죠. 바르게만 자라다오 현지야. 친딸이랑 현지랑 좀 친해졌나? 친딸이 현지를 이렇게 포옹을 해주는데 그런데 왜 관계도가 마이너스가 되는 거죠? 뭐야, 겉으로 안아주면서 뒤에 귓속말로 아니야 사실 나 너 안 좋아해 이랬나봐. <laughs> 보시면 친밀도도 나쁘지 않죠? 근데 이 삐걱거리는 관계 이게 없어지질 않네요. 뭔가 한켠에 아빠랑 현지가 이 서먹함이 남아있는데? 현지는 변화기에 들어갑니다. 그냥 다른 심에게 달라붙고 싶어하며 특히 좋아하는 보호자에게서 떨어지지 않으려 할 겁니다. 현지는 이게 사춘기인가? 되게 특이한 사춘기가 왔네요. 보통 사춘기는 어른들이랑 떨어지고 싶어하는데 친딸도 사춘기가 왔는데 얘는 현지랑 완전 반대예요. 아주 반항적인 기분이며 부모의 권위에 도전하려 할 것입니다. 부모님에게 더 붙으려고 하는 딸과 도전하려고 하는 딸. 사춘기가 걸려도 어떻게 딱 이렇게 반대되게 걸리냐? 이 녀석은 말만 더 붙고 싶다고 하지 욕은 욕대로 하는데 전혀 바뀌지 않았어요. <laughs> 훈육해, 일로와. 생각의자 앉아야 돼. 그런 나쁜 말 하지 않기로 아빠랑 저번에 약속했는데 현지는 약속을 어겼어. 아, 이거야? 여기가 생각의자야? 아, 시간이 이렇게 <laughs> 가고 있습니다. 성질 냈어 지금. 아, 그리고 아빠가 모를 줄 알아? 너 인형의 집 또 부쉈더라. 그것까지 같이 합쳐서 생각해. 아, 근데 밀착기, 이 현지가 걸린 사춘기가 이제 보니까 부모님을 더 좋아하는 게 아니고 부모님 말고 다른 심이랑 상호작용을 하면 더 스트레스 받는 그거네. 낯가리게 된 거네. 현지는 아직 좀 세상에 대한 믿음이 모자랄지도? 본인이 못되게 말을 하면 상대방이 화를 냈던 그런 경험이 많이 있어서 이런 사춘기에 들어간 게 아닐까요? 시간이 흘러 아이들이 고등학생이 되었습니다. 그래도 뭔가 어렸을 때보다 좀 더 말이 통하는 느낌이죠. 애들이 한층 성장한 모습입니다. 타고난 기질 때문에 조금 다른 아이들보다는 대인관계에서 늦게 시작한 현지지만 뭐 이런 식으로 차근차근 배워나가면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현지를 사랑해주는 아빠와 자매가 있으니까요. 오늘 김레일의 심즈 실험실은 여기까지고요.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 우리는 다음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만나요. 안녕.